뭐 하려고?
해주라.
그건 엄마 와서 해줘야지. 아빠는 잘 못해.
이따가 할 거예요. 로션을 바르고 기다려야지.
뭐 로션 바르고 뭐 화장하려고?
어.
왜 화장해?
그냥 하고 싶으니까.
그 뭔데?
주사기.
로션 바르 말릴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?
응.
봐봐.
That paddock is 4 miles from the closest They say you can handle this.
로션 또 발라?
No one else is gonna get
아니, 잘 안 발린 데를 발릴게. 아직 공개 안 할 거야.
무슨 공개를 안 해. <laughs>
아.
로션은 빨리 발라야지 없어지지.
때를 무슨 표정 하고 있는지 모르겠죠?
응.
이런 표정.
화장을 얼마나 하려고.
화장이요? 많이 해야겠죠.
근데 화장을 왜 해?
잠깐만요. 말릴 때까지 엄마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
엄마 멀리 갔는데?
기기를 안 들었어요.
아니야, 멀리 안 가.
순아 이모한테 갔는데?
어, 알아.
기기함.
세나이모 김치 가지러 갔다.
응.
맞아. 이거를 붙이고 이걸 다 해야 되는데 입술 며칠 지금 바르면 붙일 때 안 돼요. 그래서 잠깐 기다릴게요. 피부가 좋아지도록.
왜 엄마 거 가져가? 야, 엄마 거 쓰면 엄마한테 다 흐른다.
아니, 엄마가 해도 된댔어.
그만 발라 로션. 왜 이렇게 많이 발라?
많이 바르는 게 아니에요. 꾹꾹 눌러주고 피부가 좋아지게 많이 발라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이런 하얀색이 다 보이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.
아빠 핸드폰 봐도 돼요? 엄마가 봐도 된다고 했는데.